안녕하세요 여러분, 갈릭입니다. 제가 또 최근 좋아하는 것들을 모아온 favorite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늘 그랬듯이 화장품, 책, 식품, 영화 뭐 이렇게 다양하게 준비해 왔으니까 바로 go go해볼게요. 자, 먼저 첫 번째로 제가 잘 쓴 화장품은 라카의 watery sheer 립스틱입니다. 저는 이렇게 세 가지를 가지고 있는데요. 베이스를 잘 안 하는 요즘에 가장 많이 쓰는 색깔은 레드 색상인 이고르예요. 근데 가지고 있는 레너드, Maurice도 모두 다 활용도 높게 잘 쓰고 있어요. 레너드는 약간 누드 톤이어가지고 베이스로 깔기 좋고, Maurice는 가을에 은은하게 분위기 있게 쓰기 좋은 컬러 같고, 이고르는 입술에 생기 주기 좋은 컬러예요. 텍스처가 정말 좋거든요. 촉촉하면서도 밀착력이 좋아요. 굉장히 쫀득하게 발린달까? 그래서 입술 상태가 안 좋을 때 발라도 입술을 굉장히 탱글탱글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립스틱이에요. 사실 이거는 칠월달 favorite 찍을 때 넣으려고 했던 건데 제가 잊어버렸어요, 이걸 넣는 거를. 근데 그 뒤로도 꾸준하게 잘 쓰고 있어서 이번에는 넣어봅니다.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은 이 watery sheer 립스틱 라인 전체가 약간 웜 톤에 더 가까워요. 핑크도 웜 톤 핑크에 더 가깝달까? 근데 그 컬러감을 이길 정도의 텍스처랑 제품력이어가지고 제가 정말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제품은 바로 더샘의 키스홀릭 S 세미매트 콜미라는 색상입니다. 제가 바로 바로 전 브이로그에서도 보여드렸는데 지금 제가 누드 베이스 깔고 바른 색상이 이 색깔이거든요. 가을에 진짜 찰떡인 색상이 이 색깔인 것 같아요. 딥한데 부담스럽지 않고 엠엘비비에서 약간 조금 더 톤 다운된 정도? 세미매트 제형인데 부드럽게 발리고 이것도 밀착력이 굉장히 좋아요. 너무 매트하지 않은 것도 제 스타일이고요. 공홈에서 구매할 수는 없어서 직접 매장을 가서 보고 사셔야 될 텐데 더샘 지나치신다면은 한번 check it out 하는 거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 색상이 아니더라도 저는 이 립스틱 라인을 다 추천을 드리거든요. 뭔가 제품력이 되게 좋은 것 같아가지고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저의 favorite은 바로 스틱커피인데요. 저의 믹스커피, 인스턴트 커피 사랑하는 여러분도 잘 아실 거예요. 뭔가 달다구리한 믹스커피는 맥심 아라비카가 짱이고, 그리고 스틱 원두커피는 이디야 커피가 정말 짱인 것 같아요. 제가 마신 스틱 블랙커피 중에 최고봉. 향도 좋고 맛도 좋고 다른 스틱커피랑은 확연히 차이가 나요. 이게 지난해 광고 없이 입소문만으로 매출 백삼십억을 냈다는 기사를 봤어요. 찾아보다가. 그만큼 맛있다는 거겠죠? 이미 유명해서 여러분이 다 아시는 거 아닐지 모르겠어요. 다음 favorite은 먹거리인데요. 바로 생강편강입니다. 이제 춥잖아요, 여러분?
목 조심하셔야죠. 그리고 저처럼 몸이 차가우신 분들 생강 많이 먹으면 좋다는 거 다 알고 계시죠? 이 생강편강은 제가 강릉에 있을 때 주문했던 건데요. 맛꾼푸드에서 주문을 했어요. 추워지기 전에 미리미리 먹어두자 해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진짜 진짜 생강이에요. 생강을 말려서 설탕을 코팅시킨 그런 것 같아요. 되게 매운데 또 알싸한 그 맛이 괜찮더라고요. 저는 좀 생강 좋아하는 편이고 저한테 잘 맞아가지고 음, 저는 진짜 맛있게 먹고 있고, 손발 차신 분들, 기관지 안 좋으신 분들, 그리고 감기 잘 걸리시는 분들 미리미리 생강 많이 먹고 올 겨울 감기 걸리지 말고 건강하게 지내보도록 해요. 이번에는 영화 추천이 세 개나 있어요, 여러분. 제가 최근에 영화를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추천드리고 싶은 영화가 너무 많네요. 먼저 첫 번째 영화는 천구백십칠이라는 영화입니다. 공공칠 스펙터를 감독한 샘 멘데스 감독이 직접 각본을 쓰고 디렉팅한 영화인데요. 약간의 실화를 기반으로 한 영화예요. 뭐가 대충 줄거리만 얘기하자면 세계 제일 차 대전 때 독일군 때문에 통신망이 파괴가 돼서 함정에 빠진 영국군 다른 부대에 명령을 전달해야 되는 두 병사의 이야기예요. 되게 one take처럼 보이는 short continuous 기법이라는 걸로 촬영을 해가지고 몰입도가 굉장히 깊어요. 쭉 이어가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거든요. 그래서 같이 그 주인공을 따라가는 그런 긴장감이 있고, 이게 영화 세트장을 처음부터 다 만들 정도로 공을 많이 들였고 배우들의 연기력도 정말 좋았어요. 또 감독이 의도적으로 잘 알려지지 않은 두 배우를 썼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 처음 봤을 때는 뭐야? 주인공인데 안 잘생겼는데? 이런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 근데 영화가 끝나잖아요? 그러면은 그 주인공 배우 너무 멋있게 보이고 너무 재밌었어요. 두 번째 영화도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인데요. 톰 행크스가 주연을 맡은 Beautiful Day in the Neighborhood라는 영화입니다. 미국에서 천구백육십팔 년부터 이천일 년까지 방영한 미스터 Rogers' Neighborhood라는 어린이 프로그램이 있어요. 저는 본 적이 없는데 그 프로그램의 진행을 맡은 프레드 라저의 역을 톰 행크스가 맡았고요. 이제 개인사로 문제가 많은 어떤 저널리스트가 이 프레드 라저를 취재를 하면서 겪게 되는 이제 심리적 변화에 대한 영화예요. 사실 엄청 지루할 줄 알고 진짜 기대 안 하고 봤는데 굉장히 인간적이고 마음 따뜻한 그런 영화였어요. 그래서 힐링하기 좋은 영화랄까? 여러분도 뭔가 지친 하루를 보낸 날 보기 좋은 것 같은 그런 영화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가장 최근에 본 영화 튤립 피버라는 영화도 추천드리는데요. 좋아하는 배우 알리시아 비칸데르가 나와가지고 제가 봤어요. 퇴폐미로 인기 많은 데인 드한도 여기 주연입니다. 알리시아가 맡은 소피아라는 역은 고아인데요. 늙은 부자에게 팔려가듯이 시집을 가서 거기서 이제 그 부부의 초상화를 그려주는 페인터 얀, 데인 드한에게 이제 반해가지고 둘이 불륜을 저지르는 그런 <laughs> 영화예요. 제가 이 영화를 보고 되게 기분이 좋았던 게 죄를 지은 사람이 그만한 벌을 받았냐는 아마 의견이 좀 갈릴 것 같은데 일단 죄를 짓지 않은 사람은 모두 해피엔딩으로 끝났고 착한 사람이 뭐 안타깝게 되고 막 이런 게 전혀 없었어요. 제가 요즘에 엄마 따라서 한국 드라마를 이제 여러 개를 보는데 너무 속 터지는 그런 드라마들이 많아가지고 오랜만에 이런 통쾌한 영화 봐가지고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데인 드안을 보고 그 영화를 좋아하시겠지만 저는 거기에 조연으로 나오는 잭 오코넬 배우를 정말 정말 좋아해요. 사실 나오는지 몰랐는데 나와서 너무 좋았고 그 잭의 상대역으로 나오는 홀리데이 그레인저도 굉장히 매력이 있었고 다 배우들 모두 연기를 잘해가지고 재밌는 영화였어요. 그리고 마지막은 책 추천인데요, 여러분. 바로 양기자 작가님의 나는 소망한다 내게 금지된 것을 이라는 책입니다. 어, 이 책에 대한 저의 감상평은 정말 복잡해요. 결말이 조금 마음에 안 들기도 하고 또 뭐 이런 결말이어서 작가의 의도랑은 또 잘 맞나 싶기도 하고요. 책 다 읽고 여러분들이 맨 뒤에 있는 작가의 말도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되게 중요한 것 같고 저의 이런 복잡한 감상 말고 그냥 책만 보면 뭐랄까 이야기의 흡입력이 진짜 좋아요. 막 도대체 어떻게 되려고 이렇게 이야기를 끌고 가는 거지? 도대체 뭐지? 계획이 뭐지? 이 다음엔 어떻게 되지? 약간 이런 되게 궁금하게 만드는 책이랄까? 그래서 한번 불붙으면 굉장히 빨리 다 읽게 되는 그런 책인 것 같아요. 여운도 꽤 남는 책이고 다음에 읽으면 또 그런 저의 느낌이 많이 다를 것 같아가지고 다음에도 한번 또 읽어보려고요. 여러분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몰입도가 굉장히 좋으니까 어렵지 않게 읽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요렇게가 이번 저의 favorite이었습니다. 이번엔 영화 추천이 좀 많았는데 저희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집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실 테니까 다들 한 번씩 봐보시고요. 저는 또 열심히 먹고 읽고 쓰고 다음 좋은 favorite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